저희 굿뜨래 농산물은 좋은 들에서 아주 좋은 상품을 만들어낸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부여의 일조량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실제로 전남 영광군과 부여군이 일조량이 가장 높은데요. 많은 일조량과 또 일교차, 그리고 어, 금강 하류에 있는 유기질이 풍부한 어, 토지에서 나오는 농산물이기 때문에 농산물이 아주 우수합니다. 저희 지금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부여의 굿뜨래 멜론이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부여는 왕대추의 산지로 전국 생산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부여에서 나오는 왕대추는 생산량도 많지만 아, 맛있기로 소문나 있습니다. 저희 굿뜨래 농산물은 아, 대한민국 국가브랜드 대상 십이 년 연속 대상을 받을 만큼 아주 전국적으로 믿고 드실 수 있는 안전한 농산물입니다. 실제로 저희 부여군에서는 농업기술센터를 통해서 피엘에스 농약 안전성 검사를 미리 하기 때문에 우리 부여군의 농산물은 믿고 드셔도 됩니다. 많이 좀 구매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